할렐루야, 하나의 가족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과 더불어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생명의 말씀은 열왕기상 13장 1절에서 10절인데요. 그 중에 4절, 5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아멘. 솔로몬 이후 분열된 왕국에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제단과 성을 쌓았습니다. 여로보암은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드리러 올라가면 백성들의 마음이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갈 것을 두려워하여서 이스라엘의 예배를 위해서 베델과 단에 제단을 쌓고 금송아지를 세워 우상숭배를 하도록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로보암은 산당을 지어서 하나님이 택하신 레위인이 아닌 자들로 제사장을 삼아 임으로 제사를 드렸으며 심지어 자신이 직접 희생제사의 직무를 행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고 있는 여로보암을 향해 강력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내용입니다. 2절에 보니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 사르리라 하고 했습니다. 3절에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여로보암이 손을 펴서 그를 잡으라 했는데 그를 향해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손이 굳어버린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자신의 손을 위해 여호와의 은혜를 구하여 다시 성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간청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기도를 통해 다시 회복된 여로보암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기보다는 예물로 보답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그곳에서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그대로 떠나갔습니다. 거룩히 구별된 자는 불의한 곳에서 이익을 취해서는 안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람은 불안함과 두려움 그리고 염려 가운데 안심하고자 여러 가지 다양한 우상숭배를 합니다. 또한 사람은 풍요롭고 부유하고 능력 있는 삶을 원하여서 우상숭배를 합니다.
여로보암이 왕권을 강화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자 우상숭배를 했듯이 우리 역시 힘과 능력을 얻고 부유하고자 우상숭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은 결국 우상숭배로 이어집니다. 우상숭배는 물질적으로 풍요로움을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고 영적으로 메마르고 피폐한 삶을 살아가게 하며 결국에는 멸망과 패망의 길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손이 말라 굳어버린 여로보암의 모습은 우상숭배자의 상징적인 모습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불안함, 두려움, 그리고 염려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오직 말씀과 기도, 찬양과 예배 가운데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중보기도팀 황은선 집사입니다. 묵상톡 1분 기도. 오늘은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오늘도 복음의 씨앗을 품고 세계 열방을 향하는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옵소서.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조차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어두운 땅에 눈물로 생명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영적 전쟁의 최전방에 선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시고 맡겨주신 사역 위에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십자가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옵소서. 또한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자녀 위에도 하늘의 권능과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언어와 문화의 장벽 등 모든 문제들을 넉넉히 뛰어넘고 선교의 사명을 잇는 동역자들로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모든 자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